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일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네일아트 하면서 쓰기 좋을 만한 도구 꿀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네일아트 할 때 같이 사용하면 좋을 만한 도구들을 간단하게 소개해 볼게요. 지난 영상 댓글에서 다이소에 긴 네일팁 담을 만한 케이스도 있는지 아니면 짧은 팁이라도 담을 거 있는지 추천해달라고 해서 제가 다이소에 간 김에 찾아봤는데 적당한 게 마침 있어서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열 칸짜리에는 적당히 긴 팁을 넣어보면 될 것 같고, 다섯 칸짜리는 세로폭이 기니까 조금 긴 팁을 가지고 있는 게 있어서 그걸 담아보려고 구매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는 네일아트용으로 오백 개짜리가 담겨져 있는 큰 케이스가 있고요. 백 개짜리를 담을 수 있는 십 분할 된 작은 케이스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거를 공 케이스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네일 재료상에 가면은 이렇게 작은 거 같은 경우는 천 원 안쪽이고 얘도 한 이천 원 안쪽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서 네일 재료상에서 구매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일 재료상이 근처에 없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다이소에서 한번 찾아봤거든요. 십 분할 케이스부터 먼저 볼게요. 가로가 십팔 점 오, 세로가 팔 점 오, 그다음 높이가 삼 센티미터로 되어 있고요. 얘는 밑에서 아래로 내려서 열게 되어 있고요. 열어보면은 이 고정하는 홀더 부분이 있는 칸만 조금 폭이 작은 편이고 나머지는 다 칸이 일정하게 되어 있는데 기존에 알리에서 구매했던 팁들인데 이거는 코핀 모양으로 된 끼다란 팁이고 얘는 스틸레토로 손톱 끝에만 붙이는 팁인데 이거 두 가지 다 큰 사이즈로 한번 넣어볼게요. 먼저 코핀 팁을 열어서 넣어보니까 세로로 넣어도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게 오십 개인데 오십 개까지는 다 안 들어갈 것 같고 한 삼십 개 정도까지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팁은 일단 잘 맞게 낀 팁 들어가고요. 조금 더 긴 스틸레토 타입의 하프 팁, 음, 이렇게 옆으로 눕혀서 넣어봤고요. 이제 이런 콘 팁이라던가 아니면 카누 팁, 또 요즘에 이렇게 붙이는 팁들 많이 나와 있잖아요. 이 팁을 한번 넣어볼게요. 얘도 사이즈가 제일 낀 걸로 해서 넣어보면 세로로 넣어도 다 들어가네요. 이것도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평균적인 긴 사이즈의 팁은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사이즈가 약간 애매해서 많이 안 들어가서 이거 일단 지퍼백에 보관을 하고요. 롱팁도 사이즈가 잘 맞게 들어가고 한 칸에 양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깔끔하게 지금 딱 정리가 되어 있어서 케이스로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일반 팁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다 이렇게 스티커가 붙여져 있거든요, 처음에. 그래서 얘를 떼서 열면은 여기 앞에를 비틀어서 열어서 사용하는 제품이란 말이에요. 이거를 그냥 보관하다가 내가 모르고 떨어뜨리면 여기 있는 팁들이 다 와장창 쏟아져서 다 섞여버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테이프 같은 거를 그대로 붙여서 보관을 하거나 다른 걸로 테이프로 고정을 해놨었는데 이건 아예 똑딱이 형식으로 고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얘를 떨어뜨려도 쏟아질 염려 없게 좀 마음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칸짜리도 볼게요. 이건 칸이 적은 대신에 위아래 세로 길이가 기니까 당연히 그냥 롱 팁은 다 들어갈 거고요. 이거를 저는 작품할 때 쓰는 이런 긴 팁들이 있는데 이렇게 뭉텅이로 봉지채로 보관하는 게 지저분해서 통에 담으려고 얘를 구매를 해봤어요. 보니까 완전 롱 롱, 완전 긴 사이즈 팁은 안 들어갈 것 같고 이거보다 조금 짧은 제품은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완전 긴 것까지는 아니어도 조금 더 긴 타입은 대각선으로 넣어서 얼추 넣어봤고 나머지 조금 더 짧은 것들은 다 들어갔고요. 제일 긴 팁은 사이즈가 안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다른 더 긴 거를 찾아서 넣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우리가 쓰는 평균 긴 사이즈보다 조금 더 긴 팁을 넣고 싶으면 여기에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케이스에는 팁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담을 수 있으니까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추천할 제품은 칫솔인데요. 이 칫솔을 더스트 브러쉬 대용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칫솔이 칠, 팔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대회에 나갔을 때 손톱 연장을 하고서 손톱 표면을 파일로 갈게 되면은 밑에 안쪽에 먼지나 거스러미가 굉장히 많이 끼거든요. 이거를 그냥 더스트 브러쉬로 털었을 때 안쪽까지 꼼꼼하게 잘 안 털어져서 칫솔을 사용을 해봤는데 칫솔로 털었을 때 이 안쪽 부분이 굉장히 잘 털어져 나왔고 클린이 잘 됐어요. 이거를 샵에서 쓰거나 아니면 셀프 네일용으로 쓸 때는 케어한 다음에 밑에 거스름이나 먼지 제거할 때 쓰기가 굉장히 좋아요. 보통 칫솔은 치아 잇몸에 닿으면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까끌까끌하지 않아요. 이렇게 얘가 얘는 미세모고 얘는 아예 단면으로 되어 있는 건데도 피부에 닿았을 때는 그닥 자극이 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부드럽게 끝에 정리할 때 사용하기가 좋고요. 그래서 알코올 또는 물하고 칫솔을 준비를 해주고 우리 손톱 끝에를 다듬거나 손톱 표면을 갈아서 먼지가 생겼을 때 가볍게 털어주거나 에탄올, 물을 묻혀서 털어주면은 더 훨씬 깔끔하게 속에 있는 먼지들까지 털어낼 수가 있고, 또 이렇게 털면서 알코올로 사용을 하면 시원하기도 하고 소독도 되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알코올이 날아가면서 손톱 표면에 있는 유수분기도 날려주기 때문에 샵에서 쓰기도 굉장히 좋고, 뭐 셀프로 할 때도 젤네일 하기 전에 이렇게 털어주는 것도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샵에서는 이런 일회용으로 된 칫솔을 대용량으로 사서 손님당 하나씩 쓰고서 버리면 더 위생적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겠죠? 다음으로 추천하는 제품은 화장품 정리함이에요. 가격은 오천 원이고 두 칸짜리로 되어 있어서 두 군데에다가 원하는 제품을 넣고 사용할 수 있는 투명한 클리어 제품이거든요. 기존에 사용하던 삼 단짜리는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서 홈으로 당겨서 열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세 칸인데 이게 삼천 원이었거든요. 그래서 가성비가 되게 괜찮아서 잘 사용했는데 지금은 품절이어서 이거를 대체할 제품으로 지금 얘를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이거가 기존에는 약간 색깔이 완전 투명하지 않고 살짝 불투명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리뉴얼이 한번 됐는지 투명도도 훨씬 좋아졌고 여기 바닥 쪽에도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서 이거를 위에다가 한 칸, 두 칸 더 이렇게 제품을 쌓아서 사용했을 때도 미끄러지지 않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고, 기존 거는 얘 전체적으로 두께감이 얇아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잡았을 때 휘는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막 사용하면은 잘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조심히 놓고 사용을 해줘야 되는 거고, 이 제품은 두께감이 충분히 있고 견고함이 높기 때문에 뭐 특별히 세게 떨어뜨리지만 않으면은 깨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이렇게 글리터를 넣어서 사용을 했는데 여기에다 넣게 되면은 이렇게 폭이 굉장히 높이가 많이 남거든요. 그래서 얘를 세워서 보관하기도 용이할 것 같아요. 세로로 놓는 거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또 많은 양을 넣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얘를 쓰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겠죠? 자, 이렇게 세워서 넣어서 사용을 해주면 되고요. 아, 이거의 단점이 약간 넣을 때 그 듣기 싫은 삑 소리가 한 번씩 난다는 거. 그래서 얘는 단종이어서 안 나와서 조금 아쉽긴 하나 훨씬 더 견고함이 좋은 제품이 있으니 이 제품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아크릴로 된 서랍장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두 칸 또는 뭐 세 칸 이상으로 나와져 있는데 훨씬 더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가성비로 쓰기에는 다이소 제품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프레임 액자인데요. 이거는 네일샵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제품인데 이렇게 아트를 붙여서 아트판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또는 칼라 차트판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뭐 검정색으로 프레임이 된 것도 있고 골드나 지금 사온 거는 로즈 핑크거든요. 또 실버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컬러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 세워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기 편하게 이렇게 세워두면 되고요. 에이포 용지 정도에 되는 사이즈랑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 두 가지 사이즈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편이고요. 그래서 이 액자를 구매하면 안에 배경지가 있기 때문에 예쁜 배경지가 있으면 이대로 사용을 해주셔도 되고, 나는 깨끗하게 쓰고 싶다 그러면 뒤집어서 액자를 열고 안에 있는 종이들 뒤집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이 위에다가 제가 컬러링 해놓은 것들을 한번 붙여볼게요. 차트판을 붙일 때는 도톰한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는데요. 얘는 투명한 타입이고요. 저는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두께가 얇고 큰 사이즈로 된 걸 샀는데, 대량으로 쓰실 거 아니면 그냥 다이소에서 쓰리엠 테이프나 투명한 양면 테이프를 구매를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를 떼서 위에 비닐을 제거한 다음에 팁을 하나씩 붙여주면 칼라 차트판을 만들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유광이랑 무광이랑 같이 붙여 놓으면은 한눈에 보기 쉬워서 샵에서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들어서 디피를 해놔요. 셀프네일을 하더라도 칼라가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칼라 찾아서 사용하기 쉽게 해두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방법도 추천드려요. 자, 그러면 저의 소소한 팁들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